진짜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어. 자신을 믿지 않으면 누구도 믿을 수 없어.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는 사람도 그렇고 여러 사람들이 다 특별한 거거든. 진짜 다 똑똑하고 유능한 사람들 정말 많고, 그런데 자신한테 믿음을 주지 않았거든. 자신한테 믿음이 없으면 아무도 그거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없다. 내가 불가능한 이유를 찾기 시작하면 가능한 것들도 다 불가능해진다 라고 생각하면 돼. 계속 이유를 갖다 붙이거든. 내가 아 이렇게 하면 안 될 거야, 이렇게 하면 안 돼, 이렇게 하면 안 돼. 계속 이유를 갖다 붙이는데 이렇게 되면 정말 끝도 없이 불가능해질 수밖에 없다. 진짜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갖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진짜 세상이 변할 거야. 조금씩 내가 할 수 있게끔 어떻게든 가능한 이유를 찾게 될 거고, 생각에 따라서 정말 많이 틀리다는 거야. 내가 보통 위기를 만나거든. 사람들 위기를 만나면 아 나 진짜 위험하다, 나는 진짜 정말 힘든 상황이야, 이렇게 생각하는데 위기의 기자와 기회의 기자가 같은 기자거든. 그러니까 위기는 진짜 기회를 의미해. 이 위급한 상황을 기회로 바꿔내는 거, 이 동전의 양면 같아가지고, 그러니까 위기랑 기회랑 같이 붙어 있는데 뒤집어져 있는 것만 보고 아 안 될 거야, 두려워, 이렇게 생각해서 포기한다는 거지. 그러니까 나를 믿기 시작하면 뒤집기만 하면 돼. 그러니까 바로 이런 믿음을 가져라 라는 얘기를 하고 싶다는 거야.